약보다 먼저 걷는 방식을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40년 바다 현장 경험을 가진 윤상필 대표 강사는 가을 아침 공복 혈당이 높은 이들에게 백팩 수중 맨발걷기 루틴을 제안합니다. 이 루틴은 바다, 걷기, 호흡, 자극의 4가지를 통합한 치유 방식입니다. 해변 바닷물에 맨발로 들어가 복부 긴장을 풀며 50분간 걷기를 진행합니다. 단순한 걷기가 아닙니다. 발바닥 자극이 신장과 췌장을 깨우고 복식호흡은 혈당 곡선을 안정시킵니다. 육상 걷기는 관절 부담이 크지만 바닷물 속에서는 무게 부담 없이 자연스럽게 기혈순환이 이루어집니다. 수압과 해양 미네랄은 근육 내 포도당 활용 능력을 끌어올리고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는 작용을 도와줍니다. 윤 강사는 식단보다 중요한 건 루틴의 일관성이라며 매일 아침 바다가 당신의 혈당을 새롭게 만든다고 강조합니다. 이 루틴은 산호수중 해변치유학교 가을 프로그램에서 직접 지도되고 있으며 아울러 지역 상권 아이리스 스테이와 협업하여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며 회원가 할인 혜택과 편리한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고맙습니다.